안녕하세요. 복싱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좋은 공격은 항상 방어와 함께한다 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샌드백 연습이나 섀도우 복싱 연습할 때 항상 공격하는 방법에 초점을 두고 연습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공격 콤비네이션을 연습할 때 한 가지 추가적으로 함께 연습해두면 좋은 공격력을 만들 수 있는 팁을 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복싱 시합이나 스파링 할 때 보면 멋진 공격으로 상대를 제압하다가 순간적으로 상대가 휘두르는 카운터에 맞고 전세가 역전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러한 대부분의 경우가 상대의 갑작스러운 반격에 대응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인데요. 좋은 공격을 위해서는 공격하는 동안에도 상대의 반격에 항상 방어가 준비되어 있게 연습을 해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일단 영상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실 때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원투를 비롯한 여러가지 콤비네이션 동작을 연습할 때 마지막에 오른손으로 공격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른손 공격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상대의 왼손 훅 반격에 걸릴 위험에 노출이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오른손으로 마무리했을 때 상대의 왼손 훅 공격권 안에 놓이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 패턴의 마무리는 오른손보다는 왼손으로 마무리를 하거나 상대의 반격에 대비해서 연습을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영상에서는 세 가지 방법을 준비해 봤으니 영상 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 또는 모두를 연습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마무리 동작을 왼손 훅으로 연습하는 겁니다. 오른손으로 마무리했을 때 상대의 왼손 훅 공격권 안에 노출된 것과 다르게 거리상으로 상대의 공격권 밖에 있게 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무리 동작을 사이드 스텝을 이용한 잽으로 연습합니다. 연타 잽을 이용해 상대의 오른쪽으로 빠지게 되면 상대의 공격권 밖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다 빛나는 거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여기 없다.
세 번째는 마무리 동작을 오른쪽 위빙으로 연습을 합니다. 오른쪽 위빙하면서 상대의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상대가 휘두를 수 있는 펀치의 각도 밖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좋은 공격 콤비네이션에 방어 동작들을 연결시켜 준다면 연습했던 공격 패턴 역시 빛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연습 열심히 하시고 멋진 스파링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